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튜버 김쌔랭입니다. 요즘 뭐 읽어? 로 돌아왔습니다. 앞으로는 책을 3-4권 정도 끝낼 때마다 정기적으로 요즘 뭐 읽었어? <laughs> 시리즈를 올릴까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컨텐츠 고민, 그것은 숙명이죠. 각설하고 요즘 읽은 책은 뭔지 들어가 볼까요? 뿅! 서은국 작가님의 행복의 기원입니다. 문학이나 인문서가 지겨울 때 가볍게 읽기 좋은 과학책입니다. 행복의 기원이라는 책은 행복이 어떻게 설계된 것인지, 주로 어디서 오는지, 인간이 어떤 상황에서 행복한지를 아주 냉철하게 환상을 부셔부셔 하면서 분석합니다. 스스로에게 행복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줄 수 있는 책이고요. 기본적으로 흥미롭고 쉽고 재밌습니다. 괜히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 아니죠. 책에 대한 내용은 자세히 말씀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직접 읽으면서 재밌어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유강희 작가님의 손바닥 동시라는 책입니다. 저번 언박싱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손바닥에 들어갈 만큼 짧은 동시집을 묶은 시집인데요. 사실 이 책이 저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반성하게 만든 책이기도 합니다. 세 줄의 짧은 동시들이 주로 자연을 주제로 삼고 있고, 읽고 나면 마치 머릿속이 목탁이 된 것처럼 탕 하고 울림이 있는 시들인데요. 저는 이 동시들을 보면서 하이쿠라는 일본의 고유한 시 형식을 많이 떠올렸어요. 하지만 해설에서 보면 유강희 작가님은 애초에 우리나라 고유의 시조를 계승하고 싶으셨다고 해요. 글을 쓴다는 사람이 사장 69 45자 내외를 까먹고 있었다니. 크게 반성을 했습니다. 또 어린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 책에서 전통 시조를 계승한다는 그 자체가 참 의미 있는 일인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너무 귀여운 책이니까요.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책은 김소연 시인의 사랑에는사랑이없다 라는 산문집입니다. 이 책은 문학과 지성사에서 야심차게 낸 새 산문 시리즈 문지 에크리의 책 중 하나입니다. 사랑에는사랑이없다 라는 제목만큼 사랑에 대한 조금은 냉철한 시선을 엿볼 수 있습니다. 아까 행복의 기원처럼요. 그간 제가 마음사전이나 첫에서 본 것 같이 김소연 시인의 산문은 정말 풍부하고 정확한 문장들이 빛나는 책이었는데요. 이 책 역시 같은 장점으로 무장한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관찰력과 냉철한 시선까지 조금 더 첨가된 느낌이었습니다.
사랑이라는 말로 덮여지는 사소하지만 분명히 상처인 감정들 또는 무시되는 존재들, 허무함, 미련함을 누구나 겪어봤을 상황으로 글로 재현하며 정확하고 아프게 쓰시는 책입니다. 사랑을 찬사하는 사람도 사랑을 의심하는 사람도 한번 보면 좋을 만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 책은 정아은 작가의 맨얼굴의 사랑이라는 책입니다. 무려 17년도 민음북클럽 에디션으로 받은 책인데요. 이제 읽게 되었네요. <laughs> 머스타드. 이 책은 정말 주인공들의 매력 하나로 몰아붙이는 책 중 하나였습니다. 이서경이라는 인물은 기본적으로 오만한 인간입니다. 남들의 행동이나 말투를 통해 그 사람을 파악하고 있다고 잘도 착각하고 자신이 톱스타인 강재희를 안아주고 받아주고 있다고 착각하고 성형외과 의사인 조성환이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또 제가 이해할 수 없는 타이밍에서 울고 아주 큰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속 좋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녀를 따라가는 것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마음껏 질러대는 이 여자가 무슨 짓을 할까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으니까요. 이 책은 조금은 슬프게도 이서경이라는 인물이 점점 무너지는 내용들 뿐입니다. 하지만 다 읽을 때까지는 눈치채지 못하게 합니다. 아주 당당하고 욱하고 저지르니까요. 이 책의 결말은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책의 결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점점 무너지는 이서경이라는 인물의 종지부를 찍는 느낌이라서요. 또 조성환이라는 남자의 정체가 이 책을 못 덮게 만드는 이유기도 합니다. 사실 스포가 될까봐 자세히 말할 수가 없어서 답답하기도 한데요. 흥미진진한 책을 원하신다면 맨 얼굴의 사랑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감상을 한번 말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이번 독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산 잠옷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빠밤. 네. 그러면 오늘도 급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너무 더워서 에어컨이 있는 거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